민수기 31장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길 소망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31장은 이렇게 시작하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 그 후에 네가 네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이렇게 오늘 31장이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민수기 31장이 시작되는 이 말씀에 모세에게 미디안에게 원수를 갚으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지요. 창세기부터 등장한 미디안 족속에 대한 심판이 이루어지는 내용의 말씀이 바로 오늘 31장의 말씀인 것입니다. 미디안 민족은 누구이며 이 민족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며 또 오늘 이 새벽에 우리에게 교훈하시고자 하는 것은 무엇인지 우리가 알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여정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미디안 민족을 치고 그리고 한 단계 한 단계 가나안 땅에 들어갈 준비를 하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죠. 자, 그렇다면 창세기부터 줄곧 등장하고 있는 이 미디안은 도대체 어떤 민족이냐 이것입니다. 이 미디안 민족은요, 고대 민족이자 옛 지역 이름을 이렇게 말하는 것인데, 아브라함의 본처가 누구였죠? 사라죠, 그죠? 사라가 죽자 이제 그 다음에 아내로 맞이했던 사람이 바로 그두라라고 하는 여인인데, 이 미디안 족속은요, 그두라라고 하는 이 여인으로부터 낳은 자녀가 바로 미디안 족속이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삭과 구분하기 위해 미디안을 요르단 강 동쪽으로 보내었고, 거기서 민족을 이루며 살았던 민족이 바로 미디안 족속이죠. 모세가 애굽에서 도망쳐 나올 때, 이렇게 살인을 하고 애굽에서 도망쳐 나올 때 모세를 받아준 그의 장인이 바로 이 미디안 족속이죠. 자, 그런데 문제는 이 미디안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끊임없이 우상숭배로 타락을 시키려고 했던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음행에 빠지는 이 민수기 25장의 이 사건, 음행 사건도 바로 누구로부터 시작되었냐 하면요, 미디안의 한 여인으로부터 시작됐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 민수기 31장에서 미디안에 대한 하나님의 뜻은요, 각 지파에서 1,000명씩 뽑아가지고 12,000명의 군대를 이루어가지고 미디안 족속을 다 죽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죠. 전쟁에서 승리한, 그런데 그 전쟁에서 승리한 이스라엘 병사들을 영접하기 위해 나갔다가 미디안 여자들을 그대로 이렇게 데려온 이스라엘 병사들을 보고 모세가 화를 내는 장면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이라는 것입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을 제약으로 끌고 간 것이 미디안 민족의 잘못이었죠. 하나님의 뜻이 이렇다면 이 심판에 대해서도 이스라엘 민족은 냉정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스라엘 민족을 이스라엘 민족은요, 이 미디안 민족을 전멸시켜야 하는 것이 맞지만 여성들은 살려 데려온 것 때문에 지금 오늘 본문에서 모세가 진노를 한 것이죠. 15절 한번 볼까요? 모세가 그들에게 너희가 여자들을 살려두었느냐. 16절 보라, 이들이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브올의 사건에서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의 회중 가운데에 염병이 일어나게 하였느니라. 17절도 같이 봅시다. 그러므로 아이들 중에서 남자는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여 사내를 아는 여자도 다 죽이고. 자, 여러분 봅시다. 죄를 지은 미디안 민족에 대한 아주 단호하고 냉정한 모습을 모세가 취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죠. 오늘 이 민수기 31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영적인 싸움을 할 때 바로 이렇게 냉정해야 된다는 것을, 단호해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저를 봅시다. 성경에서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서 미디안을 치라고 했다면요, 거기에는 인간의 마음이 가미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도 불쌍한데 여자는 살려줘야지요. 아이들은 살려줘야지요. 인간의 정이 가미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요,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성경 말씀에서 반복하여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는 거기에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것입니다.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것입니다. 분명히 민수기 25장에서도 거기에 17절에 보면요, 미디안 이를 대적하여 그들을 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민수기 25장 18절에도요, 이는 그들이 속임수로 너희를 대적하되 브올의 일과 미디안 지휘관의 딸 브올의 일로 염병이 일어난 날에 죽임을 당한 그들의 자매 고스비의 사건으로 너희를 유혹하였습니다. 이 뭐 본문 말씀이 25장 18절 말씀이 좀 길지만은 그 내용은 그렇습니다. 유혹하고 넘어지게 음행에 빠지게 했기 때문에 그래서 25장 17절에 미디안을 대적하고 그들을 치라고 말씀하고 있고, 오늘 31장을 시작하면서도 2절 3절에 여전히 같은 맥락의 말씀으로 하고 있는 것이죠. 2절로 다시 돌아가서 볼까요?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 그 후에 네가 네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3절도요. 모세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와 함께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 전쟁에 나갈 만한 그 사람들을 무장시키고 미디안을 치러 보내어 여호와의 원수를 갚되. 자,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마지막 임무로 무엇을 이렇게 부탁하느냐면 이스라엘의 원수인 미디안과의 전쟁을 분명하게 하라고 명령을 하시는 거예요. 자, 그런데 원수라는 말도요, 2절에서 표현하고 있는 모습과 3절에서 표현하고 있는 모습이 다르더라 이거예요. 2절은 누구의 원수라고 합니까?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갚으라 했죠. 근데 3절에는 누구의 원수입니까? 끝에 여호와의 원수를 갚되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원수라는 이 말도 2절의 표현과 3절의 표현이 다르게 이야기하고 있죠. 왜 이런 말씀, 이런 표현을 하고 있을까요? 자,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진을 치고 있을 때에 미디안의 여자들이 찾아와서 바알 브올을 섬기게 만들었기 때문이죠. 이 사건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벌을 받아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배반하게 만들었던 사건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미디안은 이스라엘의 원수인 동시에 하나님의 원수라고 지목하시며 이 31장 서두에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은 분명 사랑이 많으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시지만 아주 단호한 한 가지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이 31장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것인데, 그것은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를 망치게 하는 죄를 그대로 방치해 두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를 망치게 하는 죄를 하나님은 그대로 방치해 둔 적이 역사 이후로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죄의 삯을 철저하게 제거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각 지파별로 1,000명씩 뽑아가지고 12,000명의 군인을 가지고 데리고 이제 전쟁에 나가게 하는 거죠. 그런데 이 전쟁이요, 좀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6절 한번 볼까요?
모세가 각 지파에 1000명씩 싸움에 보내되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에게 성소의 기구와 신호 나팔을 들려서 그들과 함께 전쟁에 보내매. 자, 전쟁에 누구를 보낸다고요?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에게 성소의 기구와 신호 나팔을 들려서 그들과 함께 전쟁에 보냈다. 전쟁에 제사장이 성소의 기구와 나팔을 들고 나갔다는 이 말은요, 다르게 본다면 하나님께서 그 전쟁에 함께 하셨다는 그런 의미로 우리는 해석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수를 물리치기 위해서 직접 전투에 나가신 모습을 묘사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 당연히 이스라엘은 큰 승리를 거두고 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미디안의 다섯 왕과 이스라엘을 시험에 빠뜨리게 한 브올의 아들 발람까지 죽이고 돌아왔죠. 미디안 전투에서 이기고 돌아온 군사들은 당연히 많은 전리품들을 얻었죠. 미디안 여자와 어린아이들을 사로잡고 가축과 재물들을 빼앗아 왔죠. 분명히 전쟁에서 이겼습니다. 전리품도 많이 챙겼습니다. 칭찬을 들을까요? 못 들을까요? 예? 못 들을 것 같아요? 들을 것 같아요? 아니, 분명히 전쟁에서 이겼고 전리품도 많이 가져왔고 칭찬을 들을 수 있지 않을까요? 근데 모세는 뜻밖의 말을 합니다. 14절 15절입니다. 같이 읽어봅시다. 모세가 군대의 지휘관 곧 싸움에서 돌아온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에게 노하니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자들을 다 살려두었느냐. 칭찬을 들을 줄 알았는데 뜻밖의 너희가 다 살려두었느냐, 여자들을 노하니라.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에게 노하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모세는 미디안 여자들을 살려서 잡아온 지도자들에게 아주 크게 화를 내고 마는 것입니다. 모세가 화를 내는 이유를 아십니까? 우리가 그 이유를 먼저 알아야 되겠죠. 왜 모세가 화를 냅니까? 미디안과 전쟁을 했는데 이스라엘 군인들이요, 한 가지 잊어서는 안 될 사실이 있는 겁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이 이스라엘 군인들이 한 가지 잊어서는 안 될 중요한 사실 하나를 잊어버렸기 때문에 그런 거죠. 바로 그것은 미디안 여인을 살려서 잡아왔다는 것. 바로 이것이 그들이 잊어버린 안타까운 사실입니다. 왜 그럴까요? 미디안 여인들이 유혹해서 이스라엘 남자들이 우상을 섬겼던 일을 기억한다면 적어도 미디안 여인을 포로로 잡아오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그 사실을 잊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죄로 이끌어갈 가능성이 있는 여자들을 모두 죽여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맞는 것이죠. 모세는 전쟁에서 돌아온 병사들에게 7일 동안 정결하게 한 후에 진 안으로 들어오게 하는 것입니다. 자, 이것도 이유를 알겠죠. 그만큼 죄에 대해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철저하기 때문에 그래서 7일 동안 정결하게 한 후에 진 안으로 들어오라고 명령하시는 거죠. 전쟁에서 얻은 전리품도 정결하게 해서 진영 안으로 가져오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신 이스라엘의 진영에 들어온 것은 하나도 더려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죄와 철저하게 거리를 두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바로 오늘 이 31장에서 말씀하고 있고, 우리는 이것을 배웠으니 이제 1월 마지막과 2월 초가 겹쳐 있는 이번 한 주간에 저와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될 것, 죄에 대해서 단호한, 유혹에 대해서도 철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미디안 여인들, 어쩌면 이 여인들 때문에 미디안 민족은 싸잡아 나쁜 민족, 나쁜 모습으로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민족으로 자리매김을 당하고 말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단호한 결단으로 사는 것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법인 줄로 믿습니다. 불쌍하다고 여인이라고 생각할 것이 아니라 죄라는 엄청난 덩어리를 기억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오늘 이 민수기 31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임을 믿고 아주 단호하고 아주 철저한 하나님의 사람들, 무엇에 대해서요? 죄에 대해서 아주 단호하고 아주 철저하고, 또 무엇에 대해서요? 유혹에 대해서 아주 단호하고 아주 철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죄와 싸우라고 명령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듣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죄는 작은 것도 결코 숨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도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 어쩌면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했던 과일의 열매를 먹고 벌거벗었음으로 부끄러워했던 아담의 모습이 이 하루도 우리 가운데 나타나지 않는다고 보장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죄된 생각과 죄된 행동을 했을 때에 자백하고 하나님 앞에 십자가의 공로를 다시 한번 생각하며 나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습니다. 죄된 생각을 가지고 주와 더불어 살 수가 없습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은 오늘도 깨끗한 심령을 찾으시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죄에 대해서 단호하고 아주 철저한 그런 심령들을 하나님 기억하시고 붙잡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하루도 이 한 주간도 죄된 생각에서 벗어나게 해 주옵소서. 유혹하는 손길에서 벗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오직 우리는 기록된 생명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자, 떡으로 살아가는 자가 아니라 말씀으로 살아가는 자임을 기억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잊어버리고 말았던 이 일들 우리는 결코 잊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눈앞에 보이는 것 따라가면 우리도 잊어버리기 쉽습니다. 귀에 들리는 것 따라 살아가면 우리도 잊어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오직 우리가 보고 들어야 될 것은 생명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고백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또한 이 고백으로 이 한 주간을 살아내게 도와주옵소서. 연로하신 성도님들이 하나님 이겨야 될 것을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 결코 마음과 생각이 무너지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약한 육으로 인해서 생각마저 신앙마저 주님 타협하는 신앙이 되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한결같이 기도하였던 사람이라면 한결같이 기도하는 자리에, 한결같이 섬겼던 자리에 있는 사람이라면 한결같이 섬기는 자로 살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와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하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좋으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새벽을 깨워주신 은혜를